한국전 참전 미군 삼만 육천여 전사자 명단이 새겨진 한국전 미군 참전용사 기념비가 있는 풀러턴 힐크레스트 공원에서 미 육군 삼공공 군악대가 연주하는 아리랑 가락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진행된 제칠십사 주년 육이오 한국전 기념식은 양국의 참전용사 및 향군단체, 지역사회 고위 인사 그리고 교포들이 참석한 가운데 한미 간의 우의와 동맹을 다시 한번 다진 날이다. 엘에이 국립묘지 더브 코헨 군목의 개회 기도로 시작된 이날 기념식에서 엘에이 총영사관 김영환 총영사는 환영사를 통해 매년 잊지 않고 거행되는 기념식은 한미 간의 유대를 더욱 강화할 것이라면서 특히 미군 참전용사들에게 고마움을 표했다.
Every year, we commemorate this day. Number one, not to forget how Korea, how the war brought the horror and tragedy to the Korean people. And number two, to remember and honor the noble sacrifices of the Korean War veterans. In this sense, it is even more meaningful to have the ceremony at the Korean War Memorial here, the first memorial in the
이날 기념사와 격려사를 이어간 한국과 미국의 연사들은 한결같이 한국전을 통해 한미 간의 유대가 강화된 것이라고 지적하고 한국 측 연사들은 특히 미군의 한국전 참전으로 한국의 공산국가가 아닌 오늘의 번영과 발전을 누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성장할 수 있었다고 강조했다. 이날 엘에이 총영사관은 밀턴 리 슈나이더와 휴이 롱 디벤포드 시니어에게 평화의 사도 메달을 수여했다. 이날 기념식은 아리랑 합창단의 육이오 노래에 이어 참석자들이 함께 기념사진을 찍는 것으로 막을 내렸다.
한편 국군포로송환위원회가 준비한 이날 기념식장에서의 육이오 한국전 관련 사진전은 한국전을 겪은 세대들에게는 그날의 회고를, 그리고 비한국전 세대들에게는 그날의 참상과 비극을 상기시키는 기회를 마련하기도 했다.